10.29 참사를 수사하는 경찰 특별수사본부가 74일간의 수사를 마무리했습니다.
특수본은 참사 당일 인파 밀집으로 거동이 어려운 상태에서 압력으로 인한 사상자가 발생했다고 결론지었습니다. 박용 기자입니다.
경찰 특수본이 10.29 참사 최종 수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158명의 사망자와 200여 명의 부상자가 발생한 가장 큰 이유는 군중 유체화. 즉 군중이 자신의 의지에 따라 걸어갈 수 없는 덩어리 형태가 됐다는 겁니다. 특수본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오후 5시경부터 이태원역과 세계 음식거리를 오가는 인파가 증가하기 시작했고 6시 6분경 사고 골목에는 종종 정체가 발생하기 시작했습니다. 오후 8시경 세계 음식거리와 사고 골목에 극심한 정체가 일어났고 오후 9시가 넘어서면서 압사 위험을 알리는 112 신고가 접수되기 시작했습니다. 사고 발생 직전인 10시 13분경에는 밀집도가 더욱 심화돼 군중 유체화 현상이 뚜렷해졌습니다. 사고 발생 시점인 10시 15분, 세계 음식거리에 밀집한 인파가 사고 골목으로 떠밀려 내려왔습니다. 사고 지점에서 첫 넘어짐 사고가 발생하고 약 15초간 뒤에서 따라오던 사람들이 동시다발적으로 전도되는 상황이 4차례 발생했다는 게 특수본의 설명. 전도 사고를 모르던 뒤편의 인파들이 10시 25분까지 10여 분간 밀려 내려오면서 수백 명의 사상자가 발생한 겁니다. 특수본은 헬로윈 축제가 안전사고로 이어질 수 있음을 예상할 수 있었지만 관련 기관들의 예방과 구조 조치가 적절하지 않았다고 평가했습니다. 한편 특수본은 수사 기간 동안 경찰과 구청 등 관계기관에서 28명을 입건하고 박희영 용산구청장 등 6명을 구속 송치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박용입니다.